우리가 지금까지 쭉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것이 진짜 수확일까? 우리가 돈을 벌고 재산이 많아지고 그것도 물론 어떤 수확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은 정말로 한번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여러분들의 욕심을 채워주기 위한 그런 것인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욕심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생명의 관, 영생의 관, 이 영생의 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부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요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복을 제시하는 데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항복하느냐, 항복하느냐. 하나님이 요구하는데 우리가 항복해야 되는데, 아니다는, 기어이 자기 고집을 내세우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얼마나 항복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이것을 이 맥추절기 우리의 인생에서 물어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교회가 갖는 힘, 믿음의 사람, 또 성도들이 갖는 힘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삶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해가는 삶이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던 겁니다. 손에 쥔 것은 없어요. 은과 금은 없지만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손에 뭐가 있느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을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세계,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의 부유함은 무엇이고 우리가 심었던 것이 무엇이고 가꾼 것이 무엇입니까? 1년의 반이 지난 이즈음에 무엇인가를 거두기 위해서 우리는 이른 봄부터 씨 뿌리고 김매고 하루도 편히 쉴 날이 없었던 일이 없이 살아왔어요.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 거예요. 저도 이게 일하면서 보면은 요즘에는 제가 뭐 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더우니까. 아침에 조금 갔다가 저녁에 조금 갔다가 그래서 그 어쩔 수 없이 지금 그걸 좀 하긴 합니다. 안 할 수는 없어서. 그래서 어떤 마무리 재야 되는데 하는데도 마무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낮에는 손을 댈 수가 없어요. 너무나 더우니까. 얼마나 여러분들이 애쓰고 수고하게 일을 했었어요. 이제 반년도 어쩌면 그렇게 살지 모릅니다. 이제 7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땀 흘리면서 또 열심히 일할지 모르는 거예요. 틀림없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죽게 아니면 살기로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참다운 신자라고 할 것 같으면 오직 하나님의 귀한 뜻에 맡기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에 순종하며 더불어서 나의 믿음의 소망을 안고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신앙에 대하여 몰두하며 신경 쓰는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이 참 아쉬운 것이다 하는 겁니다. 신앙에 대해서 몰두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집에 가면 끝이에요. 아마 내가 점쟁이도 아니지만은 아마 여러분들 거의 집에 가면 끝인 사람들이 꽤 많을 겁니다. 오늘 들었던 얘기를 전혀 한 번도 되새겨보지를 않는 거예요. 곱씹어보지를 않는 겁니다. 서머나교회와 같이 고난과 환난과 배고픔은 그만두더라도 우리의 신앙이 심어지고 있는지 가꾸어지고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꼭 한번 뒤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신앙이 과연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아마 여러분들 밭에 가면은 늘상 가서 그럴 겁니다. 어떻게 콩을 심었으면 콩이 싹이 텄는지, 또는 옥수수를 심었는데 옥수수가 이렇게 큰지 아마 전부 다 여러분들이 다 바라보고 안 컸으면 거름도 주고 뭐 또 물도 주고 막 그럴 것입니다. 근데 내 신앙에 대해서는 물을 준 일이 별로 없다는 것이에요. 물을 주는 일이 신앙에 대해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에 대해서 물을 주고 거름도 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은 잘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에 대해서. 서머나교회 같이 이렇게 환난과 배고픔 속에 우리는 환난과 그런 배고픔은 없었어요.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 뭐 환난 있고 뭐 배고픔이 있고 좀 마음의 근심은 있을지는 몰라요. 마음의 근심은 있죠. 가정사 때문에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근데 그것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고 힘들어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하는 삶이 돼야 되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그냥 자기 가정 때문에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그럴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 아무리 어려워하고 힘들어한다고 해서 키가 이만한 사람이 이렇게 커지겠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요만한 사람이 어렵게 커져버려? 아무리 거시한다고 하더라도 애쓰고 수고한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신 우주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마음 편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뢰고 어느 교회에 간 그런 근데 우리 집사람이 저 어디를 갔는데 어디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새벽 예배를 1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1시간. 그러니까 그 한 분이 그 우리 권사님 그분이 뭐냐면 목사님 새벽에는 기도하러 나왔는데 1시간 동안 예배를 드려버리면 <laughs> 우리는 뭐 언제 기도하고 언제 그러셨습니까? 그러다는 거야. 그러면 기도하기 거시기하면 예배 드리는 시간에 가라, 바쁘면 나가라고 그런답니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우리 교회에서 새벽에 사실 뭐 예전에는 새벽 예배 드렸지만은 요즘에는 주일날 이렇게 새벽에 드릴 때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1시간 드립니까? 30분을 드립니까? 설교하는 시간에 10분도 안 돼요. 왜 그러느냐? 저라고 1시간, 2시간 못 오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그 시간에. 기도하고 가십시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앉아있으면 10분도 못 돼서 하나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10분도 안 돼서 하나도 없습니다. 어디 10분 이상 한 사람. 빨리 가니까 나도 좋습니다. <laughs> 솔직히. 그래서 나도 오늘 일어나야지 뭐 해야 될 일이 있고 주일날 또 새벽에 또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러면 되겠어요? 물을 안 주고 살면은 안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비가 오니까 얼마나 풀도 만상의 풀들도 잘 자랍니까? 풀도 자라고. 근데 비 안 오면요, 풀도 안 죽어버려요. 다 말라버립니다. 예, 여러분들 물을 줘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영혼에 무엇을 줘야 된다고? 물을 줘야 돼요. 근데 물을 주지 않고 그냥 메말라 버리는 겁니다. 그냥. 우리 주님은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이 모르는 기쁨이 있다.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상급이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것들이 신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비밀이요, 결실이요, 또한 자랑거리여야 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 비밀이 있다는 것이죠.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올해도 여전히 예년과 다름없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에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하시고 참여하셨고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들의 생각으로만 가지 않게 하기 위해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여 놓고 있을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주신 말씀을 듣고 그날로 끝 하지 마시에요. 오늘 말씀을 듣고 끝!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아니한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을 측정할 수 있는 길이 뭐냐면은 말씀을 듣고도 집에 들어가서 아무런 생각이 안 나요. 오늘 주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고 하고 있으면 깝깝해 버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 놓으심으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며 하늘로 승천하심을 다 하시고 이제 때가 되면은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도 다 믿습니다. 여러분들 다 믿지요? 대답을 하는 사람도 아는 거 보니까 안 믿은 사람들이 태반인가 봐요. 믿습니까?
네.
내가 좀 오늘 길게 지금 하고 있어요. 저 한 3분 길게 합니다. 3분. 3분 길게 하는데 전부 지쳐가지고 앉아있는 거죠. 내 눈에 보면 다 지쳐 있어요. 아이고, 미 세상에 3분 긴디 이렇게 몸이 지쳐 있어요. 3분 딱 길어요. 3분. 예년 같으면 이 시간에 끝나. 근데 앞으로 3분 남았어요. 어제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믿습니까? 믿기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돼요. 생활에 우리가 적용하면서 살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말로는 믿습니다 하는데 그것을 생활에 적용하면서 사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 주님의 부활과 우리 주님의 승천하심과 다시 오심을 생활에 적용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땅에다가 물을 주는 것도 뭐냐면은 그것입니다. 줄 때에 잘 자라는 거예요. 안 주면 자랄 수가 없어요. 오늘부터 여러분들 한번 주지 말아 보십시오. 내 다음 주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진다고 그러는데 비 끝난 뒤에 절대 물 주지 말아 보세요. 그러면 다 죽어버려요. 다 죽어. 영산강 물을 딱 막아버리면 농사 다 끝나버립니다. 계속 공급을 해주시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것은 공급을 받지를 못하면 되겠어요? 계속 줘야 되는데. 일주일 내내 물 한 모금도 안 먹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아무쪼록 빨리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으로 돌이키는, 우리는 칭찬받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도록 전심전력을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나 여러분이나 복된 일인 것입니다. 이것이 꼭 필요한 일입니다. 이렇게 안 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은혜를 간구하시며 긍휼을 구하시며 하나님께서 힘껏 간섭하시기를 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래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개입해 주시옵소서. 이 일에 하나님께서 이루시옵소서. 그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살기를 다짐하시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애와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들이 아는 모든 이웃과 그리고 친척들에게 이 모든 놀라운 풍성한 진리들을 자랑할 수 있는 생애가 되게 해달라고. 모든 것들을 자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전도입니다. 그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자랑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